일본의 총리 기시다 후미오의 삶. 기시다 후미오는 천구백오십칠 년 일본 히로시마에서 출생하여 정치가의 가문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 모두 일본 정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는 도쿄대학을 졸업한 후 처음에는 재무성에서 근무하면서 공직의 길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정계로 옮겨 천구백구십삼 년에 국회의원으로 처음 당선되었고 다양한 부처의 장관직을 역임하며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특히 외교부 장관으로서의 역할은 그의 커리어에서 두드러집니다. 그는 안정적인 외교 정책을 펼치며 미국과의 동맹관계 강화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시다는 일본 자민당의 총재로 선출되었고 이는 그가 일본의 총리가 되는 길을 열었습니다. 그는 당시 총리였던 스가 요시히데의 뒤를 이어 총리직을 맡았습니다. 총리로서 그는 경제회복, 코로나 대응 및 국가 안보 강화를 주요 정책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그의 지도하에 일본은 팬데믹에 대응하며 경제적 안정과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